이거는 초이스라는 아이인데 이거는 만 원이에요.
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
네, 포트가 조금 더 큰가?
어우, 바위솔 너무 많죠?
비슷한가? 그런 포트인데, 오, 이거는 만 원입니다.
너무 예쁘고 멋지고
초이스.
아주 탐스럽습니다.
여기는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또 비싼 아이도 있네요.
저 아이는 주얼리.
천 원.
아하하.
아, 오천 원.
저 주얼리도 멋지죠?
이제 동면에서 뺀 거죠, 이 아이도.
요 아이는 초이스.
그리고 볼게요.
이렇게 큰 자박이 같은 데다가 어, 이렇게 심어놨는데 너무 멋지네요.
루비 포트라고 있는데, 얘는, 아, 여기 포트는 조금 큰 아이예요.
또 여기는 모스로즈? 보스로즈인가 모스로즈인가?
여기는 만 원.
<laughs>
그리고 이쪽에 좀 작은 아이는 오천 원.
또 이 아이는 벨벳.
지금 이제 겨울잠에서 막 깨서 동면이 시절이라서 또 이렇게 컬러가 많이 합니다.
음, 아직 겨울잠에서 깨질 않았나 봐요. 입을 꽉 다물고 있네요.
솔방울 바위도요. 이것도 또글또글 예쁘던데.
음, 연정.
제가 다른 분 영상에서 그때 예쁘다고 마음에 들었던 아이인데 이거 예쁘네요. 이거 솔방울
이 아이는 홍락, 홍학.
이거 삼천 원입니다.
홍학이네요. 어, 아직 잠에서 안 깨어났네요.
솔방울 두 가지 종류가
이 아이는 호랑이 바위솔.
이렇게 좀 많이 붙어있는 아이들도 하나 들어갔고 들어갔어요.
호랑이 바위솔.
그리고 저 옆 동네로 가볼까요?
이 아이는 큰 알붐.
동네로 가보면 이 연정이란 아이도 제가 샀습니다. 그리고 마음에 좀 품어 있었었는데 그리고 연정은 만 원이네요.
큰 알붐.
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구분하세요. 근데 보면 이렇게
어, 그리고 이 아이는 유토피아. 어, 멋있죠? 멋있죠?
오천 원이에요.
유토피아.
빨간색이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.
어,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여긴 장미 피핀.
이쪽 아이는
장미 피핀.
아, 플라밍고. 플라밍고. 뭐가 이렇게 좀 붙어있는 애들이, 이쪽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었네요.
이 아이는 버질. 아유, 아주 하우스 아니라던가
플라밍고는 지금, 아, 여기 있다.
아주 색감이 아주 너무 예뻐요.
홍학이죠. 이 플라밍고가.
<laughs>
아, 오천 원.
이 아이는 레드 뷰티.
지역 따라서 그 이름이 정해진다고 하더니 여기
저기는 장미 피핀 작은 아이.
이거는 코치니 고양이가 보죠? 얘가 아까도 레인보우라는 아이가 있는데 얘가 레인보우 같아요.
어, 체리,
컬러가
체리.
그리고 가격이
이 아이는 주얼리.
음, 이거는 석영이라는 이라고 하는데
주얼리.
이것도
너무 예쁘죠?
아이는 이렇게 뭐 부글부글 있는데도 삼천 원입니다.
음, 코코 플레노, 플레노, 코코 플레노,
여기 연화 바이솔이 있습니다. 내 사랑 연화 바이솔.
코코 플레노, 플레노,
아까 뭐 정선 연화도 있고
선버스트,
정선 연화 바이솔은 이렇게 고양이마다 다 있습니다.
선버스트. 와, 이 아이는 아주 밥이 많아요. 아주 얼굴이 다글다글합니다. 로제트가 엄청 큽니다. 너무 멋있죠? 이쪽에 이 아이들은 이름표가 없네요.
알고 큰 애들이 많아요. 이런 애들은 캥거루래요.
이 아이는 세네카, 세네카,
진짜 꾸준히 붙어있네요. 캥거루 이거 삼천 원인데, 아, 이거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붙어있으면 좀 저렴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왕관, 퍼시픽 로즈.
캥거루 삼천 원. 그리고 여기에 주얼리 케이스? 주얼리라는 이름은 아닌데 jewel 케이스? 저쪽에 로즈,
이 아이들은 썸털 주얼리.
로즈.
아우, 예쁘죠?
오, 이건 로즈 큰 거.
<laughs> 아주 멋있습니다.
이게 규모는 약간 기본 포트보다 조금 큰 거죠. 이거는 만 원이고요.
이 아이는 이름표가 어, 피핀, 피핀인가 봐요.
작은 포트에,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네.
어.
그리고 이 아이는 좀 값이 비싼 아이인가 봅니다.
이 아이들도 이름표가 매화,
호스 로즈라고 하는데 이거는 오천 원이에요.
매화이네요.
근데 이거는 좀 안 산 것 같아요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그리고 또 벨벳, 이 아이도 오천 원이네.
이 아이들은 붉은 바위솔,
이거는 뭐 까마귀가 숨긴 것 같죠?
붉은 바위솔. 너무 예쁘죠?
같은 아이가. <laughs> 또 이렇게 자꾸가 예쁘게 붙었네요.
붉은 바위솔.
이 아이는 엄마의 하나, 둘, 다섯, 다섯 동그랗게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.
음, 너무 예뻐요.
벨벳 오천 원짜리였어요.
오늘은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